자, 그러면은 오늘 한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좀 얘기를 크게 할 텐데요. 지금 많은 분들이 저한테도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 집이 안 팔린다, 우울증. 이미 제가 방송에서 몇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clears throat> 방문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 우시는 분들 굉장히 많다. 그 상담 룸에 이 각티슈를 갖다가 엄청나게 소진했습니다. 예, 우시는 분들 그 마스카라가 많이 번져가지고 그거 닦아야 돼서 티슈를 어마어마하게 썼었습니다. 그 정도로 상담을 하다 보면 굉장히 억울한 거죠. 그게 이제 정책이 그렇게 해왔었는데 이제는 팔려고 해도 안 팔린다. 이게 매수 심리가 한번 꺾이다 보니까 원래 그리고 이 경기가 좋을 때도요, 팔리지 않았던 매물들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늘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어느 정도 많이 올랐으면 팔고 또 다른 더 좋은 기회, 또 상급지 이동이라든지 더 상급 매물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갈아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왜냐하면 상급지로 갈수록 또 상급 매물로 갈수록 환금성이 뛰어납니다. 그렇죠? 군단위, 읍단위 이런 데보다 당연히 시단위, 광역시 이게 더 당연히 환금성이 뛰어날 것이고 매매가 더 잘 되겠죠. 팔고 싶을 때 팔고 사고 싶을 때 사고. 수도권이 지방보다 더 뛰어날 것이고 수도권 중에서도 서울 또는 뭐 경기도의 이 중심권. 근데 지금 이게 심리가 꺾여서 다시 바닥을 쳤다는 심리가 있기 전에는 상당히 팔기 어려워지는데 경기가 좋을 때도 안 팔렸던 그런 분들, 제가 늘 말씀을 드렸죠. 공급이 경기도권에 많아지고 공급이 많아지는 지역은 지금도 안 팔리지만 오히려 이렇게 여러 가지 그때 풍선 효과가 불었어. 최근에 풍선 효과가 얼마나 불었습니까? 10년 동안 오르지 않는 집, 20년 동안 오르지 않는 집도 풍선 효과로 어떻게 보면 그런 약간 투기꾼이라고 얘기하는, 뉴스에서 투기꾼이라고 얘기하는 막 지방 가서 사들이는 사람들, 그런 분도 여러 가지 좋은 역할을 한 거예요. 뭐 춘천이라든지 또 뭐 저기 어디죠, 양주라든지, 그러니까 이런 안 팔렸던 지역들이 많이 있어요. 경기도 뭐 인천에서도 그 전철 역세권입니다만 잘 안 팔렸던 그런 단지들, 가격이 오르지 않았던 단지들 가격 다 올려놨죠. 팔고 싶은 분들은 팔지도 못했는데 그것 때문에 팔고 나왔던 분이 있어요. 물론 그것 때문에 세입자로 계신 분들은 또 피해를 받죠. 이게 경제라는 게 모두가 윈윈할 수는 없어요. 어떤 분이 이익을 보면 어떤 분 손해보게 되는 게 경제인데, 좀 더 많은 분이 이익을 보게끔 해야 되고, 이왕이면은 없는 자, 더 없는 자, 약자 이런 분들이 더 이익을 보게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예. 그런 분들도 저는 늘 제가 말씀드리는 게 좀 적극적으로 임해라. 안 팔리는데요? 계속 기다립니다. 왜? 가격을 고수해요. 내가 5억이 샀기 때문에 저 5억 밑으로 안 팔아요. 10년, 20년 계속 합니다. 나중에 원만원 하거든요. 제가 부동산에 있어서는 너무 자기 자신이 행했던 과거에 대해서 너무 자책하고 이런 것도 문제지만 너무 초낙천주의도 문제다. 10년 동안 안 올랐는데 괜찮아요? 앞으로 10년 후에 오를 거예요? 아, 좋은 성격입니다. 예, 우울증 걸린 것보다는 훨씬 나아요. 하지만 그리고 나서 죽을 때까지 그럼 나는 그래요. 나는 그냥 가격이 안 올라도 괜찮습니다. 예, 여기서 그냥 살다가 나는 평생 여기서만 살 거고 그 외에 제가 뭐 여러 가지 생활하는데 크게 문제 없어요. 이런 분들 같으면 괜찮아요. 근데 환경이 갑자기 바뀌고 남편이 사업 갑자기 망했다. 직장에서 뭐 구조조정 당했다. 노후 준비를 안 했는데 빨리 죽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오래 살았다. 120세까지 살았다. 그렇게 됐을 때 나중에 돈이 필요하는데 내가 어떻게 합니까? 그때 가서. 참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뭐든지 이 바닥에서 살려고 하는 것도 어렵고 바닥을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또 이 머리에서 팔려고 하지 말아라. 이 어깨 정도에서 팔아야 된다. 제가 상담 오신 분도 작년에도 제가 많이 팔라고 했는데 아마 또 어떤 데서는 뭐 또 가격이 계속 오른다, 올해도 오른다, 뭐 제가 계속 오른다고 했습니다만 제 방송을 보신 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올해 내년 적어도 조정이 될 거다. 폭락까지는 아니지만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부분이 현실로 다가오는데 사람이 참 간사합니다. 좋을 때는 한없이 좋을 줄 알고 했는데 이렇게 또 팔리지가 않는다, 또 이런 얘기도 하는데 한없이 나쁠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또 이러다가 반등하면 또 못 사죠. 사려고 했던 분은 저게 얼마 했는데 저게 지금 이 가격에 사? 못 삽니다 또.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를 버려야 된다. 자, 그래서 자, 매수 심리가 위축이 된 게 뭡니까? 위축이 된 게 뭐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집을 사면 올라가지 않을 것 같으니까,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그런 매수가 강한 겁니다. 또 금리가 인상이 된다고 하니까 지금 조급하게 덤비지 말자. 금리가 더 오르면 더 낮춰서 내놓을 거야. 최근에 뭐 서울 수도권을 비롯해서 7년 동안 쉼없이 올랐는데 피로도가 있지 않냐? 좀 조정돼야 될 것이 되지 않을까? 이런 여러 가지가 겹친 거죠. 한두 가지 원인이 아닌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내놓는 거고 그 거래가 많이 안 되는 거고 지금 뭐 거래 거의 절벽에 가깝게 거래가 안 된다고 하는데 또 이러다가 분명히 반등하는 날이 옵니다. 여러 가지 타이밍을 보시고 매수 하시려는 분들도 잘 보셔야 됩니다. 자기가 사려고 하는 지역들 시세 조사도 잘 해야 되고요. 매물이 내가 사고 싶은 단지에 뭐 몇 평대 무슨 뭐 무슨 향, 이게 내가 사고 싶을 때 그 가격에 바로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 집 안 팔리는 지금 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압구정 현대마저 똘똘한 채 수요도 떨어졌다. 제가 이거 체크를 해봤는데 이게 51건이 작년에 58억에 거래됐고 다시 55억인데 사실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뉴스를 기자들은 뉴스를 또 써야 되니까 한 건 거래돼가지고 뭐 무조건 떨어졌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그래요. 하지만 약간 분위기가 약간 사그라든 건 맞죠. 작년에 같은 평수 압구정에 제가 알기로는 지금 7단지였던 것 같은데 지금 기사 보니까 자, 여기 보시면은 5월 달에 58억이었고 6월 달에 55억에 거래됐다. 4층이고 5층이고 같은 타입인데 거래 시세 나오죠. 이것 때문에 3억이 떨어졌다. 작년에는 딱 한 건 거랬죠. 50억 거래됐고 올해 5월 달에 58억. 근데 한 달 사이에 55억이다. 그래서 이제 분위기가 약간 꺾였다. 근데 한 채만 가지고 사실 그렇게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이런 지금 50억대 아파트 가지고 있는 분은 물론 영끌해서 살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런 분도 봤어요. 젊은 분이 30대 여자분이었는데 평수 좀 작은 거 여기 옆에 뭐 미성 아파트나 이런 거 영끌해가지고 전세 끼고 사는 사람도 봤어요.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분들은 아주 많이 가지신 분들, 뭐 여기 정재계 인사들 많이 사니까 이런데 글쎄 난 요 정도면은 그냥 뭐 한 55억 정도만 받아도 될 것 같아. 부동산에서 아 요즘에 뉴스에서 금리 인상 올라간다고 하니까 조금 낮게 팔아보시죠 해서 그냥 던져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영끌했던 분이 진짜 이게 떨어질까 해가지고 팔 수도 있고. 하지만 이게 완전히 그 아직까지는 대세라고 보기는 힘들지만 분명히 금리 인상이 여러 차례 됨으로써 이런 분위기를 꺾을 수는 있다 분명히. 하지만 이게 한 차례 뭐 거래돼서 이게 나와가지고 이것 때문에 뭐 압구정 현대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는 아파트 중에서는 제일 비싼 아파트인데 사실은 재건축 되면 여기가 압도적으로 비싼 아파트죠. 근데 지금 구축 아파트 한 50년 된 아파트가 이 정도 간다는 거는 그만큼 이쪽에 수요가 많다는 거죠. 살려고 하는 분들. 자, 이런 뉴스를 우리가 볼 때 한번 자세하게 이런 뉴스가 나오면 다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보다는 직접 검색을 해가지고 찾아볼 필요가 있어요. 부동산을 공부하실 때 그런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습관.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어요. 직접 확인하기 귀찮으시면 장대장TV를 늘 알람을 설정해 놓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좋아요를 늘 눌러주면 됩니다. 일단은 거래량이 너무 줄어들었다. 이 거래량이 지금 많이 줄기 시작한 게 언제부터죠? 다주택자에 대한 종부세 강화시키고 양도세 강화시키고 취득세 강화시키고, 종부세는 조금씩 조여왔었고 양도세가 먼저 시작됐죠. 2018년 4월 달부터였나요? 네, 2018년. 그때부터 다주택자 양도세. 그때는 그게 먹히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종부세가 2020년에 도입이 되면서 또 그동안 또 많이 올랐었고요. 예, 그런 것도 여러 가지를 봐야 됩니다. 그러다가 또 안 되니까 증여세, 증여 취득세 올리고 보유세, 이 거래세라는 거는 취득할 때 취득세 중과시켰죠. 양도세, 예, 중과시켰죠. 보유세, 공시지가 많이 올랐죠. 보유세가 뭡니까? 재산세랑 종부세인데 공시가격 많이 올랐죠. 종부세 세율을 올렸죠. 그때부터 이제 거래량이 줄기 시작하면서 사실은 이렇게 되기 전에 이미 전 정부에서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완화를 했었어야 됐습니다. 한꺼번에 이게 이제 몰려 들어오니까 지금은 한시적으로 1년 동안 내놨지만 1년 동안 한시적으로 유예가 됐죠. 양도세 중과. 근데 제가 볼 때는 이런 분위기면 양도세 중과도 이제는 아예 법을 개정해도 여야가 합의를 해서 없어질 수 있는 분위기로 갈 수도 있다. 시행령으로 얼마든지 이런 분위기면 시행령으로 계속해서 완화를 위해서 거래가 돼야 또 이 내수가 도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사실은 이 부동산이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습니까? 내수에 큰 문제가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거래량이 없다는 것은 내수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규제 완화는 이제 해야 될 것이다. 그러니까 집값이 사실은 어떻습니까? 이 우상향, 근데 가파르지 않고 완만한 우상향이 사실은 제일 좋은 겁니다. 이게 물가보다는 더 높게 올라야죠. 이 자산의, 실물 자산의 가치가. 예, 이게 가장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집을 사고 팔기에 굉장히 무리 없이 서로가 매수자랑 매도자랑 무리 없이 만들어주고 내 집 마련 하시는 분들한테도 기회가 올 수 있는데 너무 단기간에 지금 많이 올랐기 때문에 무주택자한테는 이제는 거의 포기 상태가 온 거죠. 야, 이런 집값을 어떻게 감당을 하냐, 돈 벌어서 어떻게 해. 문제입니다. 예. 자, 여기에 이제는 글로벌 부동산 정점 지났나, 주요 국사 하락성 지구 나온다. 이건 세계적인 흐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제가 이게 지금 이런 흐름을 갖다가 아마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정부에서는 세계적 흐름이다. 우리나라만 뭐 집값 올랐던 거 우리나라만 오른 게 아니다. 세계적으로 다 올랐다. 돈들이 많이 풀려서 그걸로서 정책이 잘못된 부분을 감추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봐요.
돈들이 사실 전 세계에 많이 뿌려졌지. 그게 더 일조를 한 거지 그것 때문에 그랬던 건 아니죠. 정책이 잘못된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초기에 주택임대사업자를 너무 혜택을 많이 준다고 해서 많이 모았던 거, 그걸 또 갑자기 스탑을 시키고 여러 가지 혜택을 없애고 하는 것도 국민의 불만을 많이 생기게 만들고, 또 여러 가지 임대차법 때문에 그때 집을 팔려고 이미 재작년부터 집을 팔려고 했던 분도 안 팔렸던 분 많습니다. 예. 실거주하지 않으면 제3자가 샀을 때는 6개월 이전에, 계약 만료 6개월 이전에 소유권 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팔려고 해도 팔리지 않았던 경우가 많았어요. 저한테 상담 오셨던 분들도. 그러니까 그런 정책 때문에 그때 원활하게 좀 흘러가야 될 부분들이 흘러가지 않고 지금 꽉 막히다 보니까 지금 이런 상황까지 왔다. 그래서 정책의 문제도 상당 부분 일조를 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동안 그러면 해외에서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떨어지는 건 뭐 당연합니다. 캐나다도 나고, 캐나다 같은 경우는 다른데 집값이 떨어질 때 올라가게 했던 게 과감한 이민정책, 영주권을 주는 이민정책으로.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나라도 생산인구가 많이 부족하죠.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또 인구 감소가 되고 생산인구도 부족하고 하기 때문에 경제도 그렇고, 예, 집값에서 문제가 될 것이라는 것을 캐나다는 조기에 2010년도부터 이민정책으로 해서 해외 이주민들을 채워가지고 생산인구를 많이 만들고 인구가 많아지니까 집값도 지탱이 떨어지지 않고 지탱이 될 수 있었던 부분인데, 최근에는 일본에도 굉장히 보수적이었던 일본에도, 예, 뭐 필리핀이라든지 이런 동남아의 이민 정책도 쓰겠다 뭐 이런 지금 기사도 나오던데, 아마 이런 내용을 이번 주에 목요일날 지금 녹화를 하면 빠르면 주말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동산을 2세 때, 일본은 참 장인 정신이 있는 것 같아요. 예, 호떡 제가 2015년인가 그때 일본 갔다 도쿄로 갔다 와서 방송에서도 했었는데, SBS CNBC 그 부동산 방송을 제가 한 7년 동안 했으니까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 치면은 약간 명동 압구정이라고 해야 될까요? 명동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압구정 같은 곳에 건물 전체가, 예, 모찌떡 파는 데입니다. 야, 장인 정신 대단합니다. 보통 그런 일본은 라멘집을 해도 3대 4대째 합니다. 그런 장인 정신은 우리가 좀 배워야 돼요. 장인 정신 배우라고 그러니까 또 오늘 뭐 또 장인한테 전화해서 술 한잔 사달라고 이게 또 그런 분위기로 가면 안 됩니다. 일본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방송을 해봐야 되겠지만 뭐 1억짜리, 2억짜리 뭐 그런 집들도 있는 것 같은데 아마 재밌는 케이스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무튼 간에 해외 부동산도 꾸준히 관심을 가지면서 공부를 하시면 또 좋은 기회 잡을 수 있다는 말씀을, 예, 드립니다.